종말의 날이 다가오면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인류 문명을 이어가기 위해 여러 나라의 정부는 함께 자금을 모아 비밀리에 거대한 선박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선박에 탑승하기 위한 비용은 무려 100만 달러에 달합니다.
Your party's the last to arrive.
Boarding of Ark number 3.
인류가 과연 종말의 날을 피할 수 있을지 모든 이야기는 며칠 전부터 시작됩니다. 경찰은 폐허 속에서 이상한 사람들을 발견했습니다.
Strangely enough, scientific records.
이 사건은 곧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톰은 지질학자로서 지하 3000m 아래에서 채굴된 블랙홀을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 지구 중심의 온도가 계속 상승하게 되었고 전례 없는 재앙이 곧 닥칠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톰은 급히 밤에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Mr. Anheuser.
Deputy Geologist of the Office of Science and Technology Policy.
인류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중요한 임무인 배 제작은 베트남인에게 맡겨졌습니다. 왜냐하면 재난이 닥치면 쓰나미의 이동은 바다에서 시작될 것이 확실하고 그때 인간이 피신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벌 수 있는 곳은 오직 에베레스트산 정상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언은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메일랜드는 처음으로 두 자녀를 옐로스톤 공원에 데려가 캠핑을 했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Whole damn thing's gone.
메일랜드는 그날 저녁 근처에 사는 종말론자 찰리를 찾아갔습니다.
Poor little sucker tries. End of the world, my friend.
Those little bastards are called.
Sir Charles Hapgood named it Earth. And every once in a while, it's been before his accident.
하지만 메일랜드는 찰리의 황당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메일랜드의 전처와 그녀의 남자친구 캐트가 슈퍼마켓에 있는 동안 갑자기 각국의 정상들은 즉시 당황했습니다.
Temperature of the subterranean crust increasing at a rapid rate much faster than anticipated.
How much time do we have?
Luck in such a situation.
작전은 즉시 시작되었습니다. 동시에 억만장자 유리는 긴급히 배에 탑승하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메일랜드가 막 아이들을 전처 집에 데려다 주자마자 그는 보스로부터 긴급 전화를 받았습니다.
Send the jet to pick up. Get my boys as fast as you can.
Just getting back from vacation, sir.
Curtis, you're late. Don't get your dirt on it, idiot. Now you're laughing, Curtis, but we have tickets to go on a big ship, and you will die.
아이의 말은 메일랜드에게 어젯밤 찰리의 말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가 아직 생각할 틈도 없었는데 갑자기 땅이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Electric cars then.
Is this your
Plane? I thought I was going to be somebody.
그는 자신의 롤렉스 시계를 담보로 비행기를 급히 빌렸고 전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Hey! Expensive watch my editor gave to me when he California is going down. The guy's an actor. He's reading a script.
What are you talking about? We were going to do our regular Saturday. You call me back when you calm down. Finish your pancakes, Al Capone.
다행히 메일랜드가 제때 도착했고 그는 온 가족을 데리고 신속히 그곳을 빠져나갔습니다. 메일랜드 가족은 무사히 공항에 도착했지만 조종사는 불행히도 사망했습니다. 캐트는 기본적인 비행기 조종을 배운 적이 있어 어쩔 수 없이 운에 맡기고 조종석에 앉았습니다. 갑자기 지하철 한 대가 하늘로 솟구쳐 날아올랐습니다. 다행히 이번에도 가족은 무사히 위기를 넘겼습니다. 메일랜드가 아래를 내려다보니 캘리포니아 전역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머지않아 가족은 공원에 도착했고 메일랜드는 아내에게 먼저 주유를 부탁한 뒤 딸과 함께 찰리를 찾으러 급히 떠났습니다.
Over there.
Yeah.
What are you doing? I thought you were toast.
You come with us, but we gotta leave right now.
갑자기 수많은 새들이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다음 재앙의 파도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메일랜드는 급히 딸과 함께 가속 페달을 밟고 떠났습니다. 딸을 아내에게 맡긴 후 메일랜드는 다시 지도를 찾기 위해 급히 뛰어갔습니다. 메일랜드는 목숨을 걸고 비행기를 향해 달렸습니다. 결국 가족은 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메일랜드가 지도를 펼쳐보니 거대한 선박의 위치는 중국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뉴욕은 아직 함락되지 않았고 대통령은 생방송으로 국민에게 진실을 밝혔습니다.
Coming destruction into the darkness together. Reflect the spirit.
메일랜드 가족은 공항 대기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호가 끊겼습니다. 다행히 메일랜드는 보스를 만났습니다. 그는 유리가 개인 비행기를 가지고 있고 부조종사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목적지는 중국의 티베트였지만 하와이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이미 불바다가 되어 있었습니다. 연료는 남중국까지만 갈 수 있는 양이었고 유일한 방법은 비상 착륙이었습니다.
Ask me how that happened. The world shifted by 1,000 miles.
알고 보니 기후가 냉각되었고 비행기는 빙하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I'm gonna shoot for that glacier.
결국 그들은 스포츠카를 타고 아래로 뛰어내리기로 했습니다.
1분 후 비행기 안에 군인들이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모두 구조될 줄 알았지만 탑승하려면 티켓을 제시해야 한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그들 중 티켓을 가진 사람은 유리뿐이었고 그는 두 자녀와 함께 탑승을 이어갔습니다. 심지어 그의 여자친구조차도 냉정하게 버렸습니다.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Dr. Silberman. I actually liked the way I looked before.
You hear that?
메일랜드와 가족은 걸어야 했습니다. 다행히 도중에 한 대의 픽업 트럭을 발견했습니다. 운 좋게도 그 차량의 목적지도 선박이 있는 곳과 같았습니다. 알고 보니 공장을 만들던 당시 한 기술자가 비밀 출입구를 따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Oh my God. I don't know if you can understand what I'm saying.
간절히 부탁한 끝에 기술자는 메일랜드 가족도 함께 들어가게 해주기로 했습니다. 한편 톰은 지휘센터에 도착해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Give me the satellite images from Nampan, India. Flooding's gonna hit earlier? Is that what you're telling me?
카운트다운에 따르면 그들에게 남은 시간은 단 28분뿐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티켓을 가진 초부유층은 들뜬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지만 선박 입구에 가까워졌을 때 군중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메일랜드 가족은 기술자의 안내를 받아 비밀 통로를 통해 선박 내부로 거의 도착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쓰나미가 도달하기까지는 단 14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톰은 모두를 구하기 위해 국가 정상들에게 문을 열어 밖에 있는 사람들을 들여보내 달라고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I just learned that he was killed with his family.
여러 차례에 걸친 톰의 설득 끝에 각국 정상들은 결국 선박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Moment we stop.
그들은 인류의 멸망을 감수하더라도 더 많은 사람을 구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 시각 에베레스트산 정상마저 홍수에 잠겼습니다. 선장은 모두에게 쓰나미의 충격을 피하기 위해 재빨리 웅크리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선박의 문이 갑작스럽게 고장나 닫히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메일랜드 일행이 들어오던 순간 해치가 갑자기 열리면서 뒤따라오던 두 명이 그 자리에 끼이고 말았습니다. 캐트는 몸에 케이블이 감기면서 유압 시스템이 멈췄고 그로 인해 해치 문이 닫히지 않았습니다. 지휘센터는 이 사실을 알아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고 두 번째 쓰나미가 다시 몰려왔습니다. 다행히 선박은 아직 버티고 있었지만 물살에 떠밀리고 있었습니다. 선박이 제때 방향을 틀지 않으면 눈 덮인 산에 충돌해 모두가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메일랜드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때 선박은 눈산에서 불과 400m 떨어져 있었고 사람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 중요한 순간 메일랜드는 온 힘을 다해 케이블을 빼냈고 덕분에 해치 문이 마침내 닫혔습니다.
Anton, start the engine.
선박은 전속력으로 이동했습니다. 결국 모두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위성 자료에 따르면 바닷물은 대부분의 육지를 삼켜버렸습니다.
Are no longer the roof of the world, and it likely never even flooded.
Already set course for it.
아직 인류에게는 희망이 남아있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영화의 전체 내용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